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제가 미래 바로 옆에 있는 예쁜 다육이 집에 제가 나왔습니다. 네, 오늘도 신상 다육 아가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네, 그 전에 여기 지금 두꺼비 화분이에요. 요거 턱시판 철화를 심어 놓으셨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네, 색감도 아주 빨간 색감이 너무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네, 바구니에 네, 예쁜 꽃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네, 여기는 난로입니다. 네, 겨울에 오시면 네, 난로를 요거 피우시는데요. 네, 나무를 떼서 장작개비 타는 향이 아주 멋스럽게 그렇게 납니다. 와, 여기 풍란이 네, 나무 이거 석부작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멋스러운데요. 그 앞에 지금 여기 예쁜 다육이 집 사장님께서 분갈이를 하고 계시네요. 사장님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뭐 분갈이 하고 계세요?
루밍이요.
아, 루밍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 분갈이 하고 계시는데요.
네.
예쁜 다육이 집 사장님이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명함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네, 주문하시는 전화번호 010-7638-4376으로 전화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주소 한번 불러드릴게요. 네, 부산시 기장군 철마면 인기리 942-11입니다. 네, 지금부터 요거 박스채로 들어가 있는 아이들 한번 소개해 볼게요. 네, 먼저 첫 번째 박스입니다. 네, 아주 사랑을 많이 받는 네, 국민 다육이죠. 네, 수연입니다. 한 포트에 12,000원이라고 합니다. 요거 아무 아이나 한번 꺼내 볼게요. 이렇게 네, 수형도 예쁘고 색감도 아주 예쁜 아이인데 정말 달구시면 네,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네, 요거 첫 번째 박스 수연 12,000원입니다. 네, 중간에 있는 요 아이는 굉장히 다글다글하게 있네요. 이렇게 이제 택배에 싸시기 편하시게 네, 박스를 첫 번째 박스 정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박스는 네, 선스타입니다. 네, 가격은 4,000원입니다. 두 번째 박스 굉장히 네, 통통하고 아주 네, 건강한 모습입니다. 굉장히 예쁩니다. 선스타 네, 4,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박스이고요. 네, 다음에는 세 번째 박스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인데요. 레티지아입니다. 요거 네, 가격이 3,000원이라고 합니다. 적심한 그런 느낌도 들고요. 굉장히 통통한 그런 품종인 것 같아요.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3번에 요거 네, 세 번째 박스 3,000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색감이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다음 아이 네 번째 박스예요. 네, 이 아이는 얼굴이 네, 레몬로즈입니다. 네, 레몬로즈인데 가격은 네, 2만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제가 하나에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 햇빛에 조금 달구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요런 네, 레몬로즈입니다. 네, 달구시면 요거 얼굴이 네, 오목하게 되면 예쁜 아이죠. 네, 레몬로즈 이렇게 여러 아이가 있습니다. 요거 2만원에 판매되는 아이 네 번째 박스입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그리고 다음 아이는 다섯 번째 박스입니다. 네, 엘크혼 철화입니다. 엘크혼 철화. 굉장히 색감도 예쁘고요. 잎장도 굉장히 통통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고요. 엘크혼이 네, 보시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네, 가격도 착하고 색감도 이쁘게 물이 들어간 아이 엘크혼 네, 철화 10,000원입니다. 이렇게 한 박스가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다음에 여섯 박스, 여섯 번째 러노 어딘 금입니다. 러노 어딘 금 요거 요렇게 군생인 아이를 처음 보는데요. 굉장히 예쁜 아이죠. 러노 어딘 금. 네, 요 아이가 7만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요렇게 얼굴이 여러 아이가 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주문하시면 아우 너무 예쁘죠. 군생이고. 그리고 또 한 아이가 더 있습니다. 옆에 칼시콜라라는 아이입니다. 칼시콜라. 이름도 네, 굉장히 특이한데요. 칼시콜라 요 아이는 네, 10,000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2두로 지금 분지 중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3두로 분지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칼시콜라 10,000원이에요. 네, 일곱 번째 박스, 네, 소인제 금입니다. 그리고 구갑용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소인제 금이 네, 요거 네, 4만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정말 통통하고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아주 튼실한 그런 모습인데요. 네, 얼굴도 굉장히 큽니다. 요거 네, 소인제금 4만원이고요. 네, 옆에 강아지를 키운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구갑용입니다. 네, 아프리카 식물인가 봐요. 이 아이가 몸값이 정말 나가는데 요거 구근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너무 예쁘죠. 그리고 다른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가격은 8만원입니다. 구갑용. 이렇게 요거 구근이 이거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굉장히 멋스럽죠? 네. 예쁘네요. 구갑용 8만원입니다. 이렇게 지금 보이는 아이는 네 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파키포리아 여덟 번째 박스입니다. 요거 원래는 4만원 하는 거 아시죠? 네. <laughs> 네, 파키포리아가 밥이 또 많아요. 제가 보니까 한번 볼게요. 네, 요렇게 파키포리아, 네, 요 아이가 원래는 판매되는 가격이 4만원인데 화엽 보세요. 화엽이 엄청나게 져 있습니다. 요거는 파키포리아, 네, 앞전에 가격하고 같이 35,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요거 백분이 없는 두들레아 종류인데요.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이 봄 색깔이 나와요. 아우, 예쁘죠? 네, 여덟 번째 박스, 네, 파키포리아, 네, 35,000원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네, 축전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거 지금 한참 네, 탈피하고 있는데요. 축전 네, 8,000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요거 네, 뭐 두 아이도 나오고요. 세 아이도 나오고, 아우, 꼬물이 네, 꼬물꼬물 지금 탈피를 하고 있습니다. 네, 축전이에요. 하트 모양이죠. 8,000원입니다. 다음 아이는요, 아홉 번째 박스입니다. 요거 큐티 핑거라는 아이예요. 아, 네, 아주 귀여운 손가락이란 뜻인데요. 큐티 핑거, 네, 가격은 4,000원입니다. 한 아이 들어볼게요. 네, 요렇게 수형이 굉장히 예쁘네요. 색감은 정말 황홀합니다. 너무 예쁩니다. 큐티 핑거 가격은 4,000원이에요. 이렇게 색감 예쁜 아이 네, 구매하시면 또 화분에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죠. 네, 10번째 박스입니다. 여기는 네, 에오니엄 속 아이인데요. 할로윈 철화입니다. 할로윈 철화. 이렇게 어우, 박스 굉장히 무거운데요. 가격은 14,000원입니다. 할로윈 요거 철화. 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아주 지금 빨갛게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14,000원입니다. 네, 가격도 괜찮고요. 사이즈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10번째 박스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네, 엔젤리나라는 아이인데 굉장히 짱짱하고 예쁩니다. 몸값이 꽤 나가요. 네, 엔젤리나. 요거를 네, 원래는 네, 10만원에 판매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요거는 네, 몸값이 너무 거한 관계로 8만원에 주신다고 하십니다. 여기 예쁜다육이집 사장님께서 8만원에 주시고요. 네, 다른 아이 얼굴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 네, 튼실하고 아주 짱짱한 모습입니다. 오두군생입니다. 아, 전부 다 네, 다른 아이들도 오두군생이네요. 엔젤리나 네, 8만원입니다. 네, 다음 박스는 11번째 박스입니다. 오, 색감 너무 예쁘죠? 여기는 보초금이랑 네, 파스텔이 있습니다. 아, 요거 너무 예뻐요, 색감이. 아, 정말 예쁘네요. 요거 네, 파스텔 10,000원이라고 합니다. 얼굴도 네, 깔끔하고요. 아, 정말 예쁘네요. 색감도 너무 예쁩니다. 아, 파스텔 10,000원입니다. 요렇게 여러 얼굴이 있습니다. 아, 아주 상큼하죠? 그리고 바로 옆에는 네, 요렇게 예쁜 보초금이 있습니다. 보초금 네, 가격이 요거 6,000원이라고 합니다. 6,000원. 요거 아무 아이나 꺼내 볼게요. 꺼내기 좋은 아이로 꺼내 보겠습니다. 요거 보초금 6,000원. 어우, 색감 너무 예쁘네요. <laughs> 이렇게 화사합니다. 네, 그 다음 아이 볼게요. 요 아이는 네, 모노케로티스트 금입니다. 이렇게 잎장 끝에 금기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 이렇게 금이 잘 들어가 있는 아이는 5만원씩 하는 그런 몸값 그한 아이인데요. 지금 요 아이는 모노케로티스트 금, 네, 군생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삼두 군생입니다. 삼두 군생 금기가 살짝 있고 요 아이 한 아이당 네, 2만원입니다. 괜찮습니다. 요거 이렇게 한 포트 여러 아이 있는데요. 삼두 군생이 많습니다. 조금 이두 군생도 있고요. 여기는 또 삼두 군생이네요. 모노케로티스트금 네, 가격은 2만원입니다. 예쁘네요. 제가 볼 때는 탐나는 아이입니다.
네, 다음 아이는 네, 13번째 아이 룬데리입니다. 네, 3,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 룬데리는 꽃이 정말 예쁜 아이죠. 네, 지금 꽃 피는 아이들 굉장히 많던데 꽃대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룬데리 네, 3,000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네, 14번째 아이, 네, 마운틴 탑이라는 아이입니다. 네, 굉장히 얼굴이 큰데요. 저렇게 두 개로 바뀌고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한 아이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가격이 네, 2,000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네, 마운틴 탑 네, 2,000원입니다. 아, 그리고 옆 앞에도 이렇게 있고, 네, 아주 상큼하면서 빨간 라인이 굉장히 예쁜 아이네요. 마운틴 탑, 네, 2,000원입니다. 네, 다음 아이, 네, 아주 핫한 아이죠. 15번째 아이입니다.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 요즘에 인기가 굉장히 많죠. 네, 이 아이는 네, 잘 자라는 아이이기 때문에 성장 속도도 빠릅니다. 러블리 로즈, 네, 2,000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지금 네, 얼굴이 두 개인 아이도 있습니다. 네, 이런 아이들 빠른 찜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 아이도 네, 두 개이고 두 개인 아이들이 이렇게 몇 아이 보입니다. 러블리 로즈 15번째 아이 2,000원입니다. 네, 다음 아이는 16번째 아이 집시입니다. 집시. 네, 아주 빨갛게 진짜 예쁜 빛감으로 물이 들어간 아이인데요. 이 아이 집시 네, 가격이 3,000원입니다. 가격 괜찮죠? 네, 요렇게 3두인 아이가 있습니다. 3두인 아이가 있고, 네, 거진 3두가 많네요. 네, 요렇게 네, 잇꽂이 한 아이처럼 이렇게 다글다글 나 있습니다. 집시, 네, 16번째 아이, 네, 3,000원입니다. 네, 다음 아이 볼게요. 네, 요 아이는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네, 무지개 빛감으로 아주 물이 잘 들어가는 아이인데요. 17번째 아이입니다. 17번이에요. 레인보우 요거, 10,000원입니다. 요 군생이라서 요렇게 군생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네, 요거 군생이네요. 아주 색감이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요거 10,000원씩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예쁘죠? 네, 여기 다 거의 3두가 많습니다. 요 아이도 3두고요. 네, 웨스트 레인보우 17번째 아이, 네, 10,000원입니다. 네, 다음 아이 볼게요. 네, 요 아이는 핑거 베이비라는 아이인데요. 색감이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네, 몸값은 조금 나갑니다. 18번째, 네, 핑거 베이비란 아이입니다. 10,000원이에요. 요거, 네, 한번 하나에 뽑아 볼게요. 요렇게 목대가 아주 짱짱하게 굉장히 튼실한 모습인데요. 색감은 정말 황홀합니다. 너무 예쁩니다. 요런 아이. 요거 잘 달구시면 정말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네, 18번에 핑거 베이비 10,000원입니다. 네, 다음은 네, 19번에 파피스 로즈 철화입니다. 파피스 로즈 철화가 요즘에 몸값이 네, 굉장히 많이 나가죠. 요 아이가 네, 요거 하나의 얼굴이 네, 한번 들어볼게요. 요거 파피스 로즈, 네, 10,000원입니다. 10,000원. 파피스 로즈 요거 10,000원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 네, 얼굴이 조금 두 개로 바뀌는 요 아이는, 네, 15,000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15,000원. 네, 요거 쌩얼이죠. 네, 파피스 로즈, 네, 10,000원, 15,000원이라고 합니다. 19번째 아이입니다. 네, 다음은 20번째, 20번, 네, 그라노비아란 아이입니다. 정말 요거 동형종인데 지금 이제 오목하게, 네, 오모리는 단계로 들어가죠. 네, 그라노비아, 네, 가격은, 네, 2,000원이라고 합니다. 아무 아이 꺼내 볼게요. 네, 요렇습니다. 네, 몸값 괜찮죠? 지금 자구, 네, 이렇게 목도리처럼 두르고 있습니다. 20번에 그라노비아 2,000원입니다. 네, 21번째 이름이, 네, 너무 어려워요. 파우카리아 튜브 클로사란 아이입니다. 파우카리아 튜브 클로사란 아이 8,000원이네요. 네, 이렇게 얼굴이 오묘합니다. 네, 이렇게 뭐 미파나, 네, 뭐 그런 아이들 생각이 조금 나기도 하고요. 이렇게 포트 큽니다. 네, 이렇게 아주 특이한 아이. 네, 오묘하게 특이하죠. 네, 21번에 파우카리아 튜브 클로사, 네, 8,000원입니다. 또 특이한 아이 좋아하시는 분은 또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요거 22번에 블루클스란 아이, 프릴 종류죠. 네, 매드로 된 아이입니다. 네, 가격은 12,000원입니다. 22번이에요. 이렇게 햇빛에 달구시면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간 아이인데요. 요거, 네, 보시면 너무 예쁘죠. 네, 요거 블루컬스 22번에 12,000원입니다. 괜찮죠? 매드로 된 아이입니다. 네, 다음 아이는, 오, 이거 제이드 스타입니다. 야, 몸값 제이드 스타가, 네, 이렇게, 네, 6아이가 한 박스에 들어가 있는데요. 23번입니다. 제이드 스타 16만원입니다. 오, 사이즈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예쁘네요. 진짜. 이거 제이드 스타는 제이드 스타만이 가진 특유한 매력이 있죠. 네, 요 아이, 은은한 핑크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 정말 예쁩니다. 제이드 스타 16만원이에요. 아, 몸값, 네, 이거 사이즈가 한 20cm 넘습니다. 요렇게 16만원 제이드 스타입니다. 야, 이거 몸집이 정말 크네요. 요거 사이즈 굉장히 좋은데, 네, 구매해서 한번 키워보시길 바랄게요. 제이드 스타입니다. 16만원이에요. 그리고 다음 아이는 옥연이란 아이입니다. 옥연. 네, 옥연인데요. 8,000원입니다. 8,000원. 요렇게 포트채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하나에 뽑아 볼게요. 네, 24번입니다. 옥연 8,000원이에요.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두 포트나, 네, 세 포트 합식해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나에 심어 놓으면 조금 허전할 것 같아요. 네, 요렇죠. 옥연 8,000원입니다. 24번이에요.
네, 다음 아이 보겠습니다. 아, 요 아이는 25번입니다. 네, 요 아이가 염자금입니다. 염자금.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정말 예쁘죠? <laughs> 아, 지금 아무 아이나 꺼내는데요. 와, 색감이 이거 8,000원인데 너무 예뻐요. 야, 이거 탐나는 아이입니다. 저도 저쪽에 있는 아이는 너무 예쁘네요. 이거 보세요. 색감이. 야, 이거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황홀합니다. 정말. 한번 더 볼게요. 네, 요렇게. 야, 예쁘죠? 네, 이거 8,000원이면 와, 이거 너무 예뻐요. 네, 염자는 또 돈을 부른다는 그런 의미도 있어서 네, 집들이나 뭐 네, 이렇게 할 때 참 좋죠. 네, 25번입니다. 염자금 네, 8,000원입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색감이. 네, 그리고 다음 아이는, 요 아이는 네, 26번입니다. 요 아이가 마리드금입니다. 마리드금, 네, 그 에오니엄 속 중에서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죠. 요 아이가 마리드금, 네, 얼굴이 4두로 보입니다. 아, 5두이네요. 아니, 죄송합니다. 6두네요. <laughs> 네, 6두입니다. 네, 마리드금 20,000원입니다. 오, 사이즈 굉장히 괜찮아요. 네, 요렇게 조금 수형이 다른 아이도 있습니다. 마리드금, 네, 요렇게 요 아이도 6두에 가깝습니다. 네, 7두네요. 요렇게 색감 예쁜 아이 있습니다. 그 다음 아이는, 와, 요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네, 요 아이가 네, 미니 고사홍 철화라고 합니다. 가격은요 24,000원인데 색감이 정말 예뻐요. 요렇게 너무 예쁘죠? <laughs> 아, 요거 네, 미니 고사홍 철화 한번 품어보시기를 바랄게요. 가격은 24,000원입니다. 예쁜 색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요거 구매하셔서 한번 심어 보시기를 바랄게요. 요렇게 색감이 너무 예뻐요. 가격은 24,000원입니다. 26번이에요. 박스가. 네. 네, 다음 박스는 네, 27번 박스입니다. 요 아이는 네, 수연인데 요거는 네, 프릴 수연이네요. 아, 요거 집어넣으면 안 되겠다. 요렇게 27번에 프릴 수연입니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요거 하나에 꺼내 볼게요. 아무 아이나 꺼냅니다. 네, 작은 아이가 걸릴 수도 있어요. 네, 네, 요렇게, 네, 요렇게. 가격 괜찮죠? 네, 색감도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 네, 프릴 수연 네, 10,000원입니다. 얼굴 두수가 요 아이는 네, 7두입니다. 7두. 7두, 6두 요러는데요. 요 아이는 좀 얼굴이 작은 사이즈인데 요런 아이들은 굉장히 얼굴이 큽니다. 여기도 굉장히 큰 얼굴이고요. 네, 요렇게 아, 10,000원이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아이 볼게요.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28번째 28번 박스예요. 네, 에스메랄다입니다.
야, 이거 색감 너무 예쁘네요. 에스메랄다. 네, 가격은 네, 5만원입니다. 예쁘죠? 에스메랄다가 정말 요거 상토를 좀 적게 하셔서 심으시면 정말 예쁜 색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에스메랄다, 네, 수형이 멋스럽습니다. 네, 요거 하엽 제거하시고 멋진 분에다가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에스메랄다 28번입니다. 네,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다음 아이 볼게요. 네, 다양한 요런 수형이 있고요. 이 아이는 네, 29번인데 리치 아이금이랍니다. 리치 아이금. 아, 요거는 또 아프리카 식물인가요? 선인장 같기도 하고 다육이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리치 아이금, 요 아이는 사이즈 조금 큰 아이입니다. 요거는 3만원이네요. 어머, 요 아이도 가시가 있나요? 네, 요렇게, 네, 요 아이 요렇습니다. 제가 꺼내지를 못할 것 같아요. 꽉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리치 아이금, 네, 3만원입니다. 요 아이는. 그리고 작은 아이 한번 볼게요. 제가 아무 아이나 꺼냅니다. 네, 작은 아이가 당첨될 수도 있습니다. 요 아이 리치 아이금, 네, 요 아이는 2만원입니다. 만원이 조금 적죠. 네, 사이즈 적습니다. 리치 아이금, 네, 29번째 박스 2만원과 3만원대가 있네요. 두 종류입니다. 네, 여기는 수형이 네, 예쁘셔서 뽑아 놓으신 건가? 아, 에스메랄다. 요 아이도 수형이 굉장히 예쁘네요. 레몬 로즈도 있고, 네, 요거는 흑법사 철화입니다. 흑법사 철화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네, 흑법사 철화입니다. 흑법사 철화. 네, 가격은 네, 8만원이라고 합니다. 요거 30번째 아이인데요. 이렇게 수형이 지금 제 눈에는 세 아이가 보입니다. 이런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흑법사 철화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또 이 아이대로의 매력이 이렇게 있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누웠어요. 이렇게 옆으로 사선으로 누워서 이렇게 밑에는 이런 식으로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 흑법사 철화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이는 이렇게 V 라인을 그리면서 네, 이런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흑법사 철화, 네, 30번째 아이입니다. 네, 가격은 네, 8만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네, 요렇게 네, 예쁜 다육이 집에 예쁜 다육 아가들, 신상 아가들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이 있으면 네, 빠르게 고르셔서 네, 주문하시길 바랄게요. 네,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이어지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